죽을 만큼 힘들다는 건 미친 듯이 버텨왔다는 증거다. 지쳤다는 건 누구보다 노력했다는 증거이고, 실패했다는 건 끊임없이 도전했다는 증거다. 좌절했다는 건 그만큼 간절했다는 증거이고, 두렵다는 건 누구보다 용기를 냈었다는 증거다. 그리고 슬럼프가 왔다는 건 그만큼 열정을 전부 쏟아냈다는 증거다. 당신이 지금 무너졌다는 건 그만큼 열심히 살아왔다는 뜻이다. 지금 너무 힘들고 모든 게 버겁고 가만히 있어도 숨이 턱 막힌다면 그건 당신이 약해서가 아니다. 당신이 정말 끝까지 버텨왔다는 증거다. 쉬운 길만 택했다면 이렇게까지 무너질 일도 없었을 것이다. 책임지지 않았다면 이렇게까지 아프지도 않았을 것이다. 무너졌다는 건 그동안 당신이 그만큼 열심히 쌓아 올려왔다는 뜻이다. 지금은 무언가를 더 해내야 할 시간이 아니라 그동안 버텨온 내 자신을 안아줘야 할 시간이다. 무작정 다시 달리는 게 아니라 잠시 멈춰 숨을 고르고 휴식이라는 연료를 채워야 할 시간이다. 조금 멈춰도 괜찮다. 인생은 하루빨리 도착해야 하는 100m 경주가 아니라 끝까지 나아가는 긴 마라톤이니까. 그러니 잠시 멈췄다고 실패한 것도 아니고 잘못한 것도 아니다. 당신은 누구보다 아낌없이 살아왔고 반드시 다시 해낼 사람이다. 그게 지금의 당신이 여기까지 온 이유다.